반갑습니다. 쥐띠 여러분요. 예. 이 무더운 이제 계절도 지나가고 드디어 이제 가을이 무르익는 그런 계절입니다. 예. 쥐띠님들의 양력 10월 운세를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예. 음력 1월, 2월, 3월, 음력 4, 5, 6월, 음력 7, 8, 9월, 음력 10월, 11월, 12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태어나신 분들을 나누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예, 쥐띠분의 태생은 뭡니까? 아주 머리가 영약하시고, 그죠? 깨도 많으시고, 그죠? 아주 치밀합니다. 예, 그죠? 또 끈기가 상당히 많으시죠? 예, 그런데 뭡니까? 특히 1월달, 4월달, 7월달, 10월달 태어나신 분들이 좀 인덕이 없어요. 나는 많이 베푸는데, 그죠? 돌아오는 것이 없고, 그죠? 가져가면 남은 것이고, 그죠? 이런 분들은 항상 사람을 조심해야 되겠다. 그분들이 음력 1월, 4월, 7월, 10월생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평생 내가 먼저 많이 베풀어서 너무 급하죠. 급해서 좁음내면 돌아오지 않는 것이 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양력 10월이면 음력 9월이 되고요. 예, 1, 2, 3월생들은 뭡니까? 음력 1월생들은 이달에 매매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나갔던 돈이 들어온다든가 아파트, 집, 상가 이런 매매 이런 것들이 또 투자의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투자라고 이렇게 해놨죠. 새로운 어떤 투자, 매매를 하시면 좀 새롭게 사는 것이 좋습니다. 자, 내년부터 이제 쥐띠님들 이제 삼재에 접어들거든요. 그래서 1, 2, 3월생들은 이달에는 투자할 운이 와 있습니다. 투자해서 내년 3년을 견뎌야 됩니다. 그 다음에 큰 돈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달에는 물건을 잘 보시고 사는 거를 명심하십시오. 또 2월생들도 이달에 매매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 매매 속에서 큰 돈이 마련되니까 너무 급하게 돈이 되는 건 아닙니다. 몇 년을 내다보고 사는 그런 물건을 사야 됩니다. 지금은 금방 돈이 나오는 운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멀리를 보고, 예, 3년 뒤를 내다보고 투자를 하시면 큰 돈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3월생들은 이달에 약간의 배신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물건을 잡지 마시고 열길 물속도, 그죠? 알아도 한 길 사람 속 모르는 것이 사람을 너무 믿지 마시고 이달에 배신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사람을 조심하시고 이 물건도 들어오면은, 예, 돌다리도 두드리 보고 지나가라. 그래서 예, 물어서 해도 내 것이 되려면 됩니다. 너무 성급하게 하다 보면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달에는요, 쥐띠님 3월생은 이제 위장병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 연세 드신 분들은 머리 풍질라는 뇌출혈이라든가, 예, 치매, 풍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달이 되네요. 자, 음력 4, 5, 6월생은 매매 재투자라 그랬습니다. 이달에 매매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4월생들은 이달에 어디로 돈이 나가야 돼요. 그 나간다는 것은 내가 무엇을 투자하고 사는 것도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갖고 있지 말고 또 매매가 되시면 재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내년부터 삼재에 접어드는데 돈이 이렇게 묻어놓지 않으면 다른 돈 쓸 일이 생기거든요. 돈이 참 기가 밝아요. 그래서 쓸 일이 생기니까 재투자를 하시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보시고요. 특히 5월생도 이달에 매매 이런 건수가 많이 들어옵니다. 또 혼인 이런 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예, 원래는 연애도 이달에는 많이 생기는 그런 달이라서 또 재혼을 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고 또 초혼을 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96년생들은 이제 초혼을 내다보는 그런 사람들이 되고요. 예, 84년생들이나 72년생들은 특히 72년생이 이제 재혼이 많죠. 혼자 계시는 분이 상당히 많은데 이달에는 예, 혼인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온다 이렇게 보고, 또 84년생들은 이달에 외도가 좀 많이 생기거든요. 외도를 예, 또 괜찮은 사람도 있지만 나쁜 사람도 있으니까 사람을 조심하시고 예, 열 개 물술 알아도 한 개 사람 속 보니까 두드려보고 알아보고 이렇게 만나고 빨리 정들어도 늦지 않습니다. 하룻밤에 풋사랑이 되다 보면은 상처가 되고 배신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6월생은 뭡니까? 6월생은 이달에는 그죠? 변화가 많은 달인, 변화는 이사, 매매, 그죠? 이런 거, 또 재투자, 뭐 이런 것도 사람 헤어짐, 이런 것이 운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예, 6월생들은 너무 성급하게 이달에 뭘 하시지 말고 좀 조용히 조용히 이렇게 천천히 가도 내 것이 되려면 사람이든 물건이든 내 것이 되려면 됩니다. 또 아무리 바쁘게 설쳐도 안 되려면 안 된다는 그런 걸 명심하세요. 자, 7, 8, 9월생들은 준비의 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3년 동안 많이 아팠고 다쳤고 그죠? 돈도 나갔고 사업도 안 됐고 마음의 상처도 많고 현재 지금 병하고 또 이렇게 싸움하시는 분도 많지 않습니까? 병고에 시달린 분, 또 수술도 많았죠. 지난 3년 동안. 예, 7, 8, 9월생들이 관절 질환, 허리 질환, 그죠? 또 뇌출혈 이쪽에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년부터는 복삼재로 오니까 이제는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이제 병도 좋아지고 사업도 좋아지는 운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뭡니까? 이제는 우리가 동지부터 운이 바뀝니다. 입춘부터 바뀌는 게 아니에요. 동지부터 바뀌면 사실은 12월 22일 같으면 이제는 두 달도 그죠? 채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기운이 바뀌는 그런 시점이 곧 오니까 이제는 준비를 하고 뭐 공부를 하시는 자격증을 딴다든가 또 뭡니까? 내년에 할 투자를 이제는 익히고 연습하고 준비를 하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굉장히 좋은 달을 예약하게 됩니다. 그죠? 7, 8, 9월생들 그죠? 어느 달 할 것 없이 굉장히 마음고생도 많았고 이별도 많았고 상처도 많았습니다. 그것이 아무는 해가 이제 동지부터 기운이 바뀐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0월, 11월, 12월생들은 고생 끝이라 했습니다. 그동안 처철하게 망가지고 사업도 안 되시고 마음도 뭐 마음고생 많으시고 또 이별도 됐고 왔는 님은 다 떠났고 그죠? 굉장히 배신수가 지난 3년에 너무 많았죠. 그 고생 끝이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아서 희망의 달이다. 제가 그렇게 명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떨칠 건 떨치고 예, 오는 건 없고 그죠? 어차피 시절 인연이 있습니까? 시절이면 가고 또 오면 오는 것이 제가 시절 인연이라 이렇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절 따라 오는 인연이 내년부터는 예, 10월, 11월, 12월생들도 복삼재로 오니까 준비를 하셔서 좋은 운을 맞이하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1월, 2월, 3월생들은 음력입니다. 투자의 운이 와 있고 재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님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달이 1월, 2월생이 이달에 님을 많이 만날 수 있는 부킹의 달입니다. 4, 5, 6월생들은 매매, 재투자가 있죠. 매매하시고 돈을 또 챙기시고 또 재투자 해놓으시면 상당히 3년 뒤에는 큰 돈이 되겠다. 7, 8, 9월생들은 그동안 아프고 다치고 상처 입고 수술하고 그죠? 이별한 게 많은데 이제는 내년에 좋은 운을 준비하는 두 달밖에 안 남았다는 게 준비하는 그런 달이 되어야 되겠다. 10월, 11월, 12월생들은 고생 끝 행복 시작이자 곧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 지난 3년 동안 많이 망가졌는 것이 그지 이제 끝이 나는 그런 시점이라서 한 번 더 기회를 살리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희망을 가지셔도 괜찮다고 이 팔봉쌤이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렇게 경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혹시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은 예, 구독에 인연을 주셔서 다음 달에는 더 11월 달에 GT분들의 더 명석하고 예, 명품 운세로 다가올 기회를 주십시오. 예, 현재 구독자분들은 너무나 감사하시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달에도 편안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팔봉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